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난번 그랜드 인터컨티넨탈 미스터리 쇼퍼 이후 오랜만에 찾아온 컨텐츠로서 강서에 새로 생긴 신상 인도어 연습장인 쇼 골프타운을 리뷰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쇼 골프타운은 생긴 지 얼마 안 된 따끈따끈한 인도어 연습장으로 골프 부킹 회사인 엑스골프가 운영을 맡게 되었습니다. 원래 이름은 골프포트였고 김포공항 주변의 대형 연습장으로서 대한항공 본사 바로 앞에 있어서 항공 관련 업종 종사자들이 많이 다녔던 인도어 연습장입니다. 공항공사 계약 기간이 만료가 되어 골프포트는 역사의 한 구석으로 사라졌고 새로운 운영인인 엑스골프가 전체적인 재정비 후 쇼골프타운으로 탈바꿈했습니다. 리뉴얼 된 지는 반년 정도 되었지만 바쁘다는 핑계로 골프 연습을 등한시하다가 급 라운딩이 잡혀서 겸사겸사 다녀오게 되었습니다. 골프 칠 때 중요한 주차 공간은 영상 오른쪽에처럼 주차할 수도 있고요. 좀만 안으로 들어가면 넓은 주차 공간이 나오기 때문에 주차는 걱정을 전혀 안 하셔도 됩니다. 이 쇼골프란 팻말에서 우회전을 쭉 들어오시면 됩니다. 대형 인도어답게 연습타임을 활용한 스팀 세차장과 경정비를 할 수 있는 공업사가 입점해 있습니다. 장애우 주차장도 잘 되어 있고요. 길도 널찍널찍해서 편리합니다. 리뉴얼 되면서 바닥 및 외벽에 페인트 칠도 다시 한 것 같습니다. 빈자리에 주차하고 바로 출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골프포트 시절부터 명물이었던 컨베이어 벨트 시스템. 제가 알고 있기론 이곳밖에 없는데 다른 곳에 있으면 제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거 처음에 너무 신기해서 인스타에도 올리고 했던 것 같네요. 인스타 스토리에 올린 게 이 년 전인데 시간이 꽤 흘렀음에도 제 골프 실력에는 변함이 없어서 슬픕니다. 컨베이어 벨트 끝에 도착하면 지하 일 층에 당도합니다. 인포데스크는 일 층입니다. 칠 개월에 구십구만 원이면 완전 남는 장사 같은데요. 헬긴 옆을 보는데 벌써부터 느낌이 지대로입니다. 카페도 뭔가 fresh하게 리뉴얼 되었습니다. 전에는 칸막이였는데 지금이 훨 좋은 것 같습니다. 실권은 문제가 없는 한 키오스크에서 발급을 하게 되어 있고요. 이런 점은 진짜 신기했습니다. 화면에서처럼 원하는 층수를 고른 다음에 터치를 해서 타석을 결제를 하면 되겠습니다. 빠른 타석으로 필터링하는 기능도 있어서 편리했고요. 다만 가격은 골프포트 대비 좀 비쌌습니다. 자, 화면을 돌려서 데스크에서는 일일권이 아닌 다회권 쿠폰이나 월 정액권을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로비 바닥이며 내부 시설이며 새 것으로 교체해서 제 기분도 덩달아 좋아졌습니다.
프로 샵도 굉장히 좋아졌는데 촬영 버튼을 모르고 안 눌러서 영상에는 못 담았습니다. 여러 브랜드 제품이 구비되어 있었고요. 그립 교체나 샤프트 교체도 할 수 있습니다. 골프의 마지막은 퍼팅이죠. 드라이버나 퍼터나 똑같은 한타이기 때문에 퍼팅 연습도 게을리하지 말자고요. 퍼팅 연습장이 넓게 그리고 여러 구역으로 나눠져 있어서 무늬만 퍼팅 연습을 하는 게 아니라 집중을 해서 연습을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타석 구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요일 프라임타임이라 많은 분들이 연습 삼매경 중이었습니다. 인기 있는 중앙좌석은 대기가 많기 때문에 시간이 돈인 저에게는 보통 늘 사이드로 갑니다. 자꾸 왼쪽 자리로 가서 슬라이스가 나는 건 아닌지 비겁한 변명을 해봅니다. 기본적인 의자, 옷걸이, 선풍기 등은 골프포트 때와 다름이 없습니다. 대신 마감이라든지 이런 건 개선을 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큰 연습장이 거의 풀방이라니 괜히 우리나라가 골프 강국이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제 자리에 세팅을 합니다. 앞서 말했듯이 타석 팁바스도 감모 손실된 부분을 교체했고요. 기계 교체는 아닌 것 같지만 마감을 새로 해서 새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공 떨어지는 것도 싹 갈아서 격자 무늬로 느낌있게 개선했고요. 참고로 숫자는 야드가 아니라 미터 기준입니다. 저는 이 인공지능 로봇이 가장 감명을 받았는데요. 사람이 아니라 로봇이 연습장에 공을 치워줍니다. 대부분의 인도어 연습장이 잠깐 브레이크 타임을 가지고 사람이 치우거나 사람이 특수 차량을 가지고 치우는데 여기서는 이 로봇이 치워주니까 정말 놀랍고 신기했습니다. 코로나 시대 그리고 고인건비인 우리나라에 참 적합한 시스템이 아닌가 싶었습니다. 한편으론 인간의 설 자리가 점점 적어져서 걱정이 들기도 했습니다. 음료도 간편하게 큐알을 이용해 배달이 가능하고요. 공도 낡은 공이 아니라 품격 있는 스릭슨 공으로 전부 교체해서 만족을 했습니다. 타석별 가이드도 잘 되어 있고요. 퇴청 시에 주차 정산 역시 키오스크를 이용하여 편리하게 정산을 할 수 있습니다. 주차 키오스크는 이미 익숙하실 테니 자세한 설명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총평입니다. 골프포트는 싼 맛에 다니던 데였는데 이제 근처에 있는 메이필드 호텔 골프 연습장을 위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격이 많이 올라갔지만 내 외부 인테리어를 했고 전체적인 마감도 다시 했기 때문에 이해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가장 감명 깊은 건 무인 시스템을 적극 도입한 점입니다. 다른 인도에서도 곧 따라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엑스골프 어플로 회원 할인을 받을 수 있다고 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이번 미스터리 쇼퍼를 마칩니다. 끝!